누군가 당신에게 툭 한마디를 던집니다. 그런 것도 몰라? 그래서 뭐가 되겠어? 이 말 한마디에 심장이 얼어붙고 머릿속이 하얘져 본 적 있으신가요? 그 순간 당신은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채 웃으며 넘겼을 겁니다. 하지만 집에 돌아오는 길, 수십 번 그 말을 되뇌며 혼자 곱씹지 않았나요? 그때 왜 아무 말도 못했을까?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마음이 흐트러지면 말이 흐려지고, 말이 흐려지면 사람이 무너진다. 시비를 거는 사람에게 참는 건 미덕이 아닙니다. 웃으며 넘기는 건 지혜가 아닙니다. 그들에게서 당신을 지키는 방법은 이기거나 도망치는 것이 아닙니다. 딱 세 마디면 충분합니다. 말은 짧고 표정은 고요하고 기세는 단단해야 합니다. 오늘은 싸우지 않고 무너지지도 않으면서 상대를 조용하게 만드는 세 문장과 태도를 정약용의 지혜로 풀어보려 합니다. 일부. 말보다 먼저 서야 하는 것. 사람은 말을 꺼내기 전부터 상대의 마음을 읽습니다. 입을 열기 전에 호흡, 앉아있는 자세, 당황하지 않는 눈빛. 이 작은 요소들이 말보다 먼저 나를 증명합니다. 누군가가 다가와 알 듯 모를 듯한 말로 나를 흔들려고 할 때 우리는 습관처럼 대답부터 떠올립니다. 어떻게 말해야 할까? 무슨 말이 맞을까? 그러나 그런 순간일수록 정답은 말에 있지 않습니다. 정약용은 이렇게 남겼습니다. 사람의 근본은 마음에 있고 말은 그 끝에 있다. 심경밀결. 말은 마음의 끝에서 나오는 것이고 근본은 마음, 즉 나의 중심에 있다는 뜻입니다. 누가 뭐라 해도 내가 흔들리지 않으면 말은 짧아도 단단하고 침묵조차도 무게를 가집니다. 살다 보면 말이 빨라지는 순간이 있습니다. 억울해서 변명하고 싶어서 상대가 깎아내릴까 두려워서. 하지만 그때일수록 말은 힘을 잃습니다. 내 안에 중심이 서 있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누군가 불편한 말을 꺼냈을 때 당황스러워서 대답을 서둘렀던 순간, 그리고 돌아서며 더 나은 말을 떠올리느라 밤새 머릿속이 시끄러웠던 기억. 그때 필요한 건 현명한 말이 아니었습니다. 조용히 스스로를 붙들어줄 단단함이었습니다. 중심이 있는 사람은 굳이 설명하려 들지 않습니다. 표정을 지키고 숨을 고르고 상대를 똑바로 바라봅니다. 그 모습만으로도 상대는 마음이 흔들립니다. 왜냐하면 사람은 본능적으로 압니다. 설명이 없어도 허세가 없어도 저 사람은 쉽게 넘어가지 않겠다는 걸. 주변을 보면 말이 많지 않아도 존중을 받는 사람이 있습니다. 조용한데 어쩐지 무게가 느껴지는 사람. 그들을 떠올려 보면 한 가지 공통점은 말솜씨가 아니라 자세입니다. 반대로 아무리 옳은 말을 해도 가볍게 들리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때는 내가 틀려서가 아니라 내 마음이 흔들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흔들리면 논리가 있어도 소리가 떨리고 단어가 흐려지고 상대에게 닿지 않습니다. 그래서 상대를 조용히 만들고 싶다면 먼저 해야 할 일은 내 마음의 자리를 세우는 것입니다. 거창한 수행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잠시 숨을 고르고 어깨를 펴고 눈을 피하지 않는 것. 그 작은 행동들이 오늘의 나를 지키는 기세가 됩니다. 말이 서는 순간은 항상 마음이 선 뒤입니다. 설득하려 하지 않아도 내가 중심을 지키고 서 있으면 상대는 함부로 넘보지 못합니다. 오늘부터는 말을 준비하기 전에 마음을 준비해보면 어떨까요? 무엇을 말할지보다 어떤 자세로 설지부터 생각해보는 것입니다. 기세가 선 사람에게 길어지는 말은 필요 없습니다. 딱 한 문장만으로 분위기를 바꾸고 한 걸음 뒤로 물러서게 만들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한 문장을 익히기 위해 다음 이야기를 향해 가려 합니다. 하지만 잊지 마세요. 말보다 먼저 서 있어야 하는 곳은 바로 내 마음입니다. 2부. 왜 시비를 거는가? 그들의 목적을 읽어라. 세상을 살다 보면 괜히 말을 걸어와 기분을 흐트러뜨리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겉으로는 농담처럼 보이지만 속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게 최선이야? 그걸 왜 그렇게 했어? 이런 말들은 조언처럼 포장되어 있지만 실은 상대를 흔들어 자신이 위에 서고 싶어하는 목적이 숨겨져 있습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말은 마음에서 나오고 그 마음이 어지러우면 말 또한 바르지 못하다. 심경밀결. 흔히 시비를 거는 사람들은 스스로 마음이 안정되지 못한 사람입니다. 불안하고 허전하기 때문에 다른 이를 건드립니다. 누군가 흔들리는 모습을 보면서 잠시나마 자신이 높은 곳에 서 있다고 착각하는 것입니다. 이들이 노리는 것은 진짜 대답이 아닙니다. 당신의 반응입니다. 표정이 일그러지거나 말이 꼬이고 설명이 길어지는 순간 그들은 속으로 고개를 끄덕입니다. 봐라, 흔들리네. 그 확인이 전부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상처받는 이유는 말 때문이 아니라 그 말에 반응했기 때문입니다. 상대가 찔러넣은 말에 황급히 설명하려는 순간 이미 흐름은 넘어갑니다. 살아가다 보면 누가 봐도 의도가 선명한 사람이 있습니다. 대화를 하자마자 마음이 꾹 눌리는 사람, 혼자만 편하고 상대는 불편해지는 사람. 이상한 건 그들의 말 속에는 사실이 많지 않다는 점입니다. 그저 애매한 평가와 근거 없는 지적, 부드러운 척하는 빈정거림이 얇게 흘러나올 뿐입니다. 우리를 헷갈리게 하는 건 여기입니다. 이게 진짜 조언인지 빈정거림인지 구분이 안 되는 순간입니다.
그때 대부분은 억울함에 서둘러 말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사정이 있었어. 하지만 이 말들은 상대를 설득하지 못하고 오히려 그래, 결국 네가 틀렸구나라고 말할 빌미만 줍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그들의 목표는 진실을 듣는 것이 아니라 당신을 흔들어 자신의 불안을 덮기 위해서입니다. 안정된 사람은 남을 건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자기 자리를 지키느라 누군가를 흔들 시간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시비를 거는 것은 당신이 잘못해서가 아니라 그들이 불안하기 때문입니다. 그들의 말은 당신을 깎아내리기 위한 칼이 아니라 스스로를 버티기 위한 지팡이입니다. 그러니 너무 마음에 담아둘 필요도 지금 대답해야 한다는 부담도 없습니다. 내가 어떤 사람인지 그들에게 증명할 필요도 없습니다. 중요한 건 상대의 목적을 알아차리는 능력입니다. 아, 이 사람은 지금 내 마음을 끌어내려서 자신을 세우고 싶구나. 이렇게 알아차리는 순간 당신은 이미 반은 벗어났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부터는 굳이 줄줄 설명하지 않아도 됩니다. 감정을 실어 맞서 싸울 필요도 없습니다. 단지 마음을 한 걸음 뒤로 빼고 그 말이 무엇을 노리는지 조용히 바라보면 됩니다. 말이 아니라 의도를 보는 것. 그것이 상대의 공격을 무력화하는 가장 빠른 길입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이 시비의 흐름을 짧은 말 한마디로 어떻게 끊어낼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3부. 불필요한 말길을 끊는 첫마디. 불편한 말은 처음엔 사소하게 들립니다. 가벼운 조롱, 애매한 충고, 웃음에 묻힌 빈정거림. 하지만 그 말들은 조용히 마음 안으로 스며들어 생각을 흔들고 기분을 무너뜨립니다. 상대는 이 사실을 압니다. 그래서 더 조심스럽게, 더 은근하게 말을 던집니다. 그때 우리는 머릿속으로 변명부터 떠올립니다. 하지만 설명이 길어지는 순간 이미 판은 넘어간 것입니다. 상대의 의도는 대화를 나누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흔들리는 모습을 확인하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필요한 것은 지키면서도 흐름을 끊을 수 있는 한마디입니다. 그 말 지금 필요한가요? 짧습니다. 부드럽습니다. 그런데 묵직합니다. 이 문장은 공격이 아니라 되묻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대는 바로 칼을 뽑지 못합니다. 대신 스스로를 돌아보게 됩니다. 정약용은 기록했습니다. 말은 마음에서 나오고 마음이 바르면 말 또한 바르다. 심경밀결, 즉 상대의 말이 불편할 때 그 사람의 마음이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그러니 먼저 상대의 마음을 꿰뚫어보고 흐름을 조용히 멈추는 것이 오히려 지혜입니다. 이 한마디가 유독 힘을 갖는 데에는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상대의 말을 판단의 자리로 끌어올립니다. 평소 시비를 거는 사람은 자신이 무슨 말을 하고 있는지 그다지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저 툭 던지고 흔들리면 그걸 먹이 삼아 더 파고듭니다. 그러나 지금 필요한가요? 라고 물으면 화살의 방향이 상대에게로 돌아갑니다. 말을 계속할 정당성이 있는가를 묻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둘째, 감정의 불을 끕니다. 불편한 상황에서 우리는 쉽게 감정이 솟구칩니다. 그 감정을 실어 대응하면 서로의 말이 쌓이고 상황은 번지고 마음만 상하게 됩니다. 하지만 그 말, 지금 필요한가요는 싸우지 않습니다. 설명하지도 않습니다. 다만 경계를 그을 뿐입니다. 감정의 칼을 빼앗는 말. 그게 바로 이 한 줄입니다. 셋째, 관계를 다시 재정렬합니다. 시비를 거는 사람은 자신이 위에 있고 당신은 아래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부담 없이 찌르고 빈정거리고 시험하려 듭니다. 하지만 이 한마디는 조용히 말합니다. 나는 그렇게 대할 사람이 아니다. 그들은 이 문장의 무게를 느낍니다. 대부분은 말끝을 흐리고 자연스럽게 물러납니다. 물론 항상 멋지게 상황이 종료되는 것은 아닙니다. 상대가 그냥 말한 건데 뭘 그래 라며 훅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도 흔들릴 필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미 당신이 말의 흐름을 끊어냈다는 사실입니다. 상대도 알고 당신도 압니다. 이 관계는 더 이상 마음대로 끌고 갈 수 없는 상대라는 것을. 살아가며 우리는 말로 다투기보다 마음을 지키는 것이 훨씬 중요하다는 사실을 수없이 경험합니다. 그 사람을 이기는 것보다 흔들리지 않는 것이 더 큰 승리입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긴 설명이 아니라 단 한마디일 때가 많습니다. 그 말 지금 필요한가요? 이것만으로 이미 절반은 지켜낸 것입니다. 이제 다음 단계에서는 상대의 숨은 의도를 조용히 드러내는 두 번째 문장을 살펴보겠습니다. 4부. 감정의 칼을 빼앗는 두 번째 한마디. 어떤 사람은 말을 던질 때 단순히 놀리려는 것이 아니라 상대의 깊은 곳을 건드리기 위해 교묘하게 질문을 붙입니다. 진짜 그게 최선이야? 그래서 뭐가 달라졌는데? 이런 말들은 표면적으로는 질문이지만 그 속은 비난이며 마음을 흔들어 흐름을 가져가려는 시도입니다.
우리가 흔들리는 이유는 이 질문에 답해야 할 것 같은 압박을 느끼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설명을 꺼내고 내 행동을 증명하려 하고 상대가 이해해주기를 기대합니다. 하지만 설명을 할수록 흐름은 더욱 상대에게 넘어갑니다. 대답이 길어질수록 상대는 마음속에서 미소를 짓습니다. 상대는 지금 내가 상황을 이끌어가고 있다 라고 생각합니다. 이 흐름을 한순간에 멈추는 방법이 있습니다. 의도가 궁금합니다. 짧고 단정한 이 말 한마디는 질문이면서도 삼켜놓았던 감정을 탁 내려놓는 선언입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뜻이 바르지 않으면 말 또한 바르지 못하다. 심경밀결. 그 말이 조롱에서 나왔는지 진심에서 나왔는지 의도가 바르지 못하면 아무리 그럴듯한 말도 근본이 흔들린다는 뜻입니다. 의도가 궁금합니다. 는 상대가 품고 있던 숨은 감정을 드러나게 만드는 한마디입니다. 이 말은 설명하라는 요구가 아닙니다. 네가 지금 왜 이런 말을 하는지 스스로 돌아보라는 요구입니다. 여기에는 상대를 향한 공격도 방어도 없습니다. 그러나 상대는 갑자기 말을 잇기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의 질문이 상대를 세우기 위한 것이 아니라 흔들기 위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흔들기 위한 사람은 명확한 목적이 없습니다. 그저 상대의 반응을 보고 싶을 뿐입니다. 그래서 왜 그런 말을 하느냐? 라는 시선이 도리를 묻는 것처럼 느껴지고 그 순간 그들은 제자리에서 발을 헛딛습니다. 말은 그대로인데 흐름이 멈추고 공기가 바뀝니다. 설명하려 들지 않아도 됩니다. 상대의 시선을 자기 말의 근본으로 끄집어오면 불필요한 소모는 그 자리에서 끊어집니다. 살다 보면 말로 인한 상처가 참 오래갑니다. 다 잊었다고 해도 어떤 순간에 문득 떠올라 심장을 찌르듯이 아픕니다. 그때 생각합니다. 그 말을 왜 받아줬을까? 왜 그렇게까지 설명했을까? 대부분의 경우 우리는 상대가 나를 이해해주길 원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해라는 건 마음이 있는 사람에게만 가능합니다. 흔들기 위해 다가온 사람은 당신을 알아볼 마음이 없습니다. 그럴 때 의도가 궁금합니다. 는 당신의 마음을 지켜내는 작은 울타리입니다. 상대는 웃으며 넘기려 하거나 농담이었다고 말하거나 뜬금없는 이유를 댈 수도 있습니다. 그 어떤 대답이든 이미 흐름은 당신에게 돌아온 것입니다. 왜냐하면 당신은 흔들리지 않았고 자신을 지키는 자리에서 벗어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이 한 문장은 감정을 덜어내고 대화를 다시 바른 자리에 올려놓습니다. 만약 상대가 이 말마저 흘리고 넘어가며 계속해서 묻고 찌르고 흔든다면 그때는 다음 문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만 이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이 말은 경계를 고요하게 세우고 더 이상의 소모를 정리하는 마지막 손길입니다. 우리는 말로 상대를 이길 수 있을지 모르지만 마음을 지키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다음 이야기에서 대화를 품격 있게 정리하는 문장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5부. 관계를 정리하는 마지막 한마디. 어떤 말은 처음엔 가벼워 보이지만 대화를 이어갈수록 가슴 깊은 곳을 무겁게 누릅니다. 처음엔 장난 같았던 말이 조금 지나면 지적이 되고 그 뒤엔 비난이 되고 마침내 상처가 됩니다. 그럼에도 우리는 대화를 이어갑니다. 언젠가는 상대도 마음을 풀어 진심을 말해주지 않을까 기대하면서요. 하지만 진심이 없는 대화는 아무리 길어도 결국 상처만 남습니다. 이럴 때 필요한 말이 있습니다. 그만 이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사람됨은 말이 아니라 뜻에서 드러난다. 심경밀결. 뜻이 바르다면 대화는 자연히 깊어지고 듣는 마음을 차분하게 합니다. 반대로 뜻이 흐리다면 말이 아무리 많아도 괜히 마음만 상하게 됩니다. 대화는 서로에게 도움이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같은 주제를 반복하며 상대가 나를 깎아내리고 억지로 이기려 들고 내가 무너지는 모습만 지켜보려 한다면 그 대화는 더 이상 이어갈 이유가 없습니다. 그 순간 조용히 말하면 됩니다. 그만 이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이 말은 싸우자는 선언이 아닙니다. 대화를 바른 자리에 돌려놓는 마지막 정리입니다. 상대는 처음엔 당황할 수 있습니다. 뭘 그렇게 예민하게 받아? 라는 말로 돌려치기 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건 상관없습니다. 우리는 화를 내려는 게 아니라 마음을 지키려는 것입니다. 넘어온 선을 더 이상 허락하지 않겠다는 분명한 신호. 그러면서도 감정을 실어 상대를 공격하지 않는 말. 그만 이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는 그 둘을 모두 이루는 문장입니다. 살다 보면 애써 계속 이어간 대화가 오히려 마음을 더 멀게 하고 지쳐버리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언젠가는 알겠지. 한 번만 더 설명해 볼까? 하지만 진심을 들을 마음이 없는 사람에게 설명은 소모일 뿐입니다. 대화를 계속할수록 상처는 더 깊어집니다. 그럴 때 멈추는 건 포기가 아니라 지혜입니다. 한 걸음 물러섰을 때 비로소 보이는 것이 있습니다. 내가 왜 이렇게 힘들었는지, 대화가 아니라 견디고 있었던 건 아닌지, 그저 시간을 흘려보냈을 뿐 서로를 이해한 적은 한 번도 없었다는 사실. 그래서 대화를 끝내는 일은 관계를 버리는 것이 아니라 나를 지키는 일입니다. 그만 이어가는 게 좋겠습니다. 라고 말한 뒤 조용히 마음을 정리하다 보면 후회가 아니라 안도가 찾아옵니다.
아, 이제 내 안에 공간이 생겼구나. 다시 나를 돌볼 수 있겠구나. 이 말은 상대를 내치기 위한 말이 아닙니다. 부디 이 관계가 상처가 아니라 기억으로 남기를 바라는 마지막 예의입니다. 말은 싸우기보다 멈추기 위해 쓰일 때 가장 깊은 울림을 남깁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한마디는 조용하지만 가장 강한 경계가 됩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상대를 미워하지 않으면서 스스로를 지킬 줄 아는 사람입니다. 이제 세 가지 문장을 마음에 담은 우리는 굳이 싸우지 않아도 흔들리지 않고 존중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구보다 먼저 나 자신을 잃지 않을 수 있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 수많은 말 앞에 서게 됩니다. 누군가는 묻습니다. 왜 그렇게 했느냐고. 정말 그게 맞느냐고. 때로는 말 몇 줄이 칼보다 깊이 들어와 하루를 흔들어 놓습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말보다 먼저 서 있어야 하는 것은 내 마음입니다. 마음이 서 있으면 말은 길 필요가 없습니다. 정약용은 남겼습니다. 사람의 근본은 마음에 있고 말은 그 끝에 있다. 심경밀결. 싸우지 않아도 좋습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흔들리지 않는다는 것, 그 자체가 이미 이긴 것입니다. 오늘 이 순간 누군가가 당신을 흔들더라도 서둘러 대답하지 말고 먼저 마음을 바라보세요. 말은 그 다음입니다. 세상은 계속해서 당신을 시험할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마음의 자리를 지킨다면 아무도 다가와 쉽게 흔들 수 없습니다. 조용히 단단히 너를 지키는 말들. 그 한마디가 당신을 살리고 관계를 바꾸고 삶을 다시 일으킵니다. 혹시 지금 누군가의 말에 아팠다면 더는 버티려 애쓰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을 지킬 권리는 처음부터 당신에게 있었습니다. 오늘도 마음을 곧게 세우고 고요히 걸어가세요. 당신의 걸음은 그 자체로 충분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에 조용한 힘이 되어 주었다면 좋겠습니다. 별빛철학 채널을 찾아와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댓글은 이 이야기가 더 멀리 퍼져 또 다른 누군가의 마음을 지켜주는 길이 됩니다. 함께 걸어주셔서 감사합니다.